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요, 바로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소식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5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대한자동차 경주협회가 CJ 슈퍼레이스와 함께 다음 달 8월 31일부터 9월 1일까지 국제대회인 바로 2019 아시아 오토 짐카나 2라운드 대회를 인제 스피디움에서 개최를 한다고 합니다. 대한자동차 경주협회는요, 지난 2017년에 아시아 짐카나 대회를 이제 영종도 BMW 드라이브 센터에서 국내 최초로 개최한 바가 있는데요. 이 대회는요, 이제 아시아 지역에 FIA에 등록된 이제 국가들이 팀 구성을 해가지고요, 국가대항전 형식으로 경쟁하는 공인대회입니다. 아시아 짐카나 대회는요, 지난 7월 13일 인도네시아 족자카르타에서 열린 1라운드 대회를 시작으로 올해 연말까지 아시아 5개국에서 총 5라운드로 대회를 개최할 예정을 합니다. 올해 개막전은요, 10개국 14팀 총 41명의 선수가 참가를 했고요. 3명이 한 팀으로 구성돼가지고요. 구성이 되고 그 중에 여성 1명은 무조건 포함이 되어야 경기를 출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회는요, 솔로, 더블, 팀 클래스 3개의 구분은 나눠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대한자동차 경주협회에서는요, 지난 6월에 심사를 통해서 국가대표로 선발된 3명, 이인용 선수, 이종현 선수, 원인영 선수가 지금 현재 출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솔로, 더블, 팀 대항전에 출전하며 더블 클래스에서 9위의 성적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엔트리 접수가 이달 24일부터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 짐카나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대회 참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제가 저번 주에 지난 16일날 전남 영암 코리아 인터넷 서킷에서 마지막 오피셜 테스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총 19대 참가자 9대가 좀 테스트를 나와가지고요. 랩 타임이 촘촘하게 좁혀진 부분도 눈길이 끌었다고 합니다. 이날은 총 3차례 걸쳐 주행이 됐다고요. 좀 150분간 진행된 첫 주행에서는 일단 지난 시즌 챔피언인 김종경 선수가 좀 우위를 보였다고 합니다. 일단 1차에서는 2분 13초 129에 주파를 하면서 가장 빠른 랩 타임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김종현 선수만 잘한 게 아닙니다. 바로 정희천 선수, 이정호 선수, 김종근 선수가 등 8위까지가 1초 이내에 있을 정도여서 우열을 가리기 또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행에서는 120분 2시간 정도 주행을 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ENM 모터스포츠의 정현희 선수가 2분 12초 874로 기록하면서 가장 빨랐다고 합니다. 두 번째 주행에서는 정현희 선수만 2분 12초대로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첫 주행보다 1초 이상 조금 랩 타임을 단축했지만 다른 드라이버도 기록이 좋아서 격차를 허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그리고 노동기 선수, 서주원 선수 등 신예들도 기량을 발휘하면서 또다시 7위까지 장혜진 선수까지 1초 이내 랩 타임을 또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3차 주행에서는 2시간 동안 진행이 됐다고 하고요. 여기서 베테랑 드라이버로 오일긴 선수가 2분 12초 748로 3차 주행에서 가장 빠른 기록으로 됐다고 합니다. 두 차례 주행에서 2014초대를 좀 기록을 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자신의 랩 타임을 많이 단축시킨 셈인데요. 노동기 선수는 두 번째 주행에 이어서 3차 주행에서도 2위를 또 기록했답니다. 그 세 번째 주행에서 또 8위 이대유진 선수가 이대 선수까지가 또 1초 이내로 또 접전이었다고 합니다. 이날 오피셜 테스트로 해서 랩 타임이 빨라지고 젊은 선수들의 기량이 향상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경기가 됐고요. 드디어 5라운드는요. CJ 슈퍼레이스와 그 다음에 블루팡 GT 월드 챌린지 아시아, 그 다음에 람보르기니 슈퍼 트로페오 아시아 등 해외 레이스들이 참가해 아시아 모터스포츠 카니발로 치러진다고 합니다. 저는 이날 갑니다. 다만 조금 늦게 갈 것 같아요. 왜냐면 8월 4일날 그러니까 결승전 티켓을 예약을 하고 지금 네이버와 티켓링크에서는 지금 2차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관람을 하고 싶은 분들은 할인된 가격, 20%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니까 2차 티켓 판매는요. 그래서 구입을 하면 좋겠고요. 저는 지금 한번 8월 4, 그때 8월 4일 날 오전에 국제자격증 대회가 지금 자격증 필기 시험이 있어가지고 그거 시험 보자마자 바로 영암으로 달려갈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암이랑 좀 가까워서 거리가 밟으면 거의 1시간 반 만에 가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일단 보니까 timetable이 지금 나와 있는데 1시에 지금 블러팡 GT 월드 챌린지 아시아와 그 다음에 한 3시에 람보르기니 슈퍼 이 트로페오 아시아가 지금 레이스가 잡혀져 있어가지고 그 전에 도착해가지고 촬영을 유튜브에 영상 촬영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갔다 와서 관람 후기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 봐서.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현대 N 페스티벌에 있는 바로 그 대회 벨로스터 N컵 마스터즈 레이스와 그 다음에 아반떼컵 마스터 레이스, 그 다음에 모닝 챌린지 레이스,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현대 N 페스티벌에 같이 하는 거라서, 모닝 챌린지는 이제 코리아 스피드 페스티벌이고요. 이 아반떼하고 벨로스터는 현대 N 페스티벌 플레인드 그라운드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그 대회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벨로스터 N컵 마스터즈 레이스 3라운드에서는요, 박동선 선수가 3라운드에서도 두 경기 연속 우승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 14일 강원도 인제 스피디움 풀코스에서 진행된 벨로스터 N컵 마스터즈 레이스 3라운드에서 31대가 참가를 해가지고 스탠드 방식에 따라서 15lap으로 주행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고, 그래서 그렇게 했고, 그래서 조금 대회 이야기를 조금 살짝 하자면, 일단은 박동선 선수는 2번 그리드에서 출발을 해가지고요, 혼전 랩, 오프닝 랩 혼전 상황 속에서 2를 자리를 잡았고, 이제 경기 리더로 나선 장윤진 선수를 추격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랩 주행 중에 추월을 시도했고, 이 시도가 성공해가지고요, 경기 리더로 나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또 주행을 이어가면서 박동선 선수가 그래서 2위권과 거리 벌려 나가기 시작했고요. 큰 무리 주행 없이 가장 먼저 체커기 받아 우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스트 드라이버로 참가해 또 예선 1위에서 폴포지션한 장현지 선수, 선 GP 선수, 팀 선수입니다. 그래서 리드를 했죠. 이제 하지만 이제 2랩 중에서 홈에서 박동선 선수에게 이틀 맞고 2위를 밀려나고 말았고요. 사실 2위에서 끝난 게 아니라고 합니다. 엎친 데 겹친 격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제 그 뒤를 따르는 권기현 선수까지 내주고 또 3위까지 말았고요. 또 남성민 선수에게 또 자리를 내주어 4위까지 밀려했으나 이후에 다시 페이스 끌어올리며 주행을 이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밀려났다가 장인 선수가 다시 2위로 복귀를 했고요. 그래서 2위로 포디엄에 올랐다가 하고, 그 다음에 4번 그리드에서 출발한 이제 여성 카레이서 김태희 선수가 올라섰고, 그 다음에 3위로 마무리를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podium finish를 했고요. 그 다음에 허영재 선수가 8번 그리드 출발했지만 4위로 마쳤고요. 그치만 경기가 끝난 후 진행된 심사에서 기술 규정 위반을 실격돼 아쉬움을 남겼다 합니다. 이로 인해서 5위로 마친 최강민 선수가 4위로 올라섰고요. 그 다음에 곽홍 선수, 김재균 선수, 이재식 선수, 그 다음에 양우람 선수, 그 다음에 신동민 선수, 김효겸 선수 순으로 탑10 기록으로 포인트를 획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번 마스터 대회에서 장윤주 선수가 또 출전해가지고 게스트 드라이버 출전해가지고 또 경험을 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클래스는 바로 아반떼컵 마스터즈 레이스입니다. 그래서 2라운드 경기 결과는요, 일단은 박지훈 선수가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똑같이 이제 15랩 스탠드 방식으로 주행이 됐고요. 당일 좀 소나기로 인해서 좀 예측하기 힘든 상황이었으나 이때 결승전에서 이 시간대에 비가 그치고 따스러운 햇살이 비쳐서 가운데 진행돼 더욱 치열한 접전이 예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쭉쭉쭉쭉쭉 갖고 그래서 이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침착함을 잃지 않고요. 경기를 리드해가지고 결국 박준 선수가 가장 먼저 체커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2위 같은 경우에는 차지용 선수가 2위로 마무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3위는 네, 잠시만요. 3위는 이제 잠깐만요. 내가 정리를 해놨는데 누구였지? 이름이 없는데? 큰일났다?
정상호 선수가 3위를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조용근 선수가 4위, 그 다음에 손동훈 선수, 김재현 선수, 이중훈 선수, 그 다음에 김동규 선수, 장현일 선수, 그 다음에 문정현 선수 순으로 탑10으로 기록이 됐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이야기로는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코리아 스피드 페스티벌 이야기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닝 챌린지 3라운드 경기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결과는 강창호 선수가 짜릿한 역전극을 펼치며 우승을 차지했고요. 클래스 데뷔 첫 승을 기록했다 합니다. 지난 14일 강원도 인제 스피디움 풀코스에서 진행된 3라운드에서는요. 전날 진행된 예선 상위 36대가 출전해 경쟁을 펼쳤고요. 스탠드 방식에 따라서 12랩 주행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 경기는요, 시작부터 조금씩 비가 내리기 시작한 비로 인해서 wet 상황에서 경기가 진행했고요. 후반에서 다시 비가 그치면서 서킷이 조금씩 말라가는 상황에서 경기 진행이 돼 더욱 박진감 넘치는 승부가 펼쳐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창호 선수는 7번 거리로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출발을 해가지고 이제 5위로 연장 상황에서 오프닝 랩 싸움에서 5위로 결승전 시작을 했고요. 조금 이제 이어진 2랩에 앞서 김동환 선수와 공승건 선수에 이어서 스핀을 하면서 순위권에서 멀어졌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강창호 선수는 3위로 올라가면서 우승에 대한 신라 같은 희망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3랩에서 최현섭 선수를 제치고 2위로 올라갔고요. 내친 김에 4랩에서 권기현 선수마저 제치고 경기 리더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두를 유지를 했고, 그 다음에 강창호 선수가 또 거리를 벌려 나오면서 결국에 가장 먼저 피니시 라인으로 통과를 하면서 우승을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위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10번 거리를 출발한 심대덕 선수가 2위로 올라섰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3위는 이제 9번 거리에서 출발한 구본선 선수가 또 3위를 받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5위, 4위는 이제 출발에 이제 2번 그리드에서 출발한 공승현 선수가 4위로 차지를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권기현 선수, 이호 선수 5위와 6위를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난 후 진행된 심사에서 기술 위반으로 실격 처리가 됐고요. 이로 인해 남정호 선수, 한홍식 선수, 김태호 선수, 송주원 선수, 윤희근 선수 순으로 한 단계씩 상승하면서 탑10을 기록해가지고요. 포인트를 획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이 됐다고 하고요. 4라운드, 모닝 챌린지 4라운드는요. 다음 달 10과 11일에 인제 스피디움에서 개최되는 2019 코리아 스피드 페스티벌 4라운드에서 4전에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랜드가 준비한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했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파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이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것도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했고요. 저는 다음 주 화요일 새로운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들을 들고 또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화요일 되시고요. 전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